안녕하십니까, KB투자증권입니다. KB투자증권 FX스타클럽이란 월 거래량 50계약 이상인 개인 고객에게 계약당 1000에서 2500 OK캐시백 포인트를 지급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당사 FX마진 거래 고객에 한하며 해당 월 거래량을 기준으로 포인트를 차등 지급합니다. 적립된 OK캐시백 포인트의 가용 포인트가 5000점 이상이 되면 전국 OK캐시백 가맹점에서 현금처럼 이용이 가능하며 포인트가 5만점 이상일 경우 현금 교환도 가능합니다. FX스타클럽 수수료 및 제세공과금은 고객 부담입니다. CME그룹 e마이크로 통화선물은 표준계약 규모의 10분의 1에 불과한 증거금만으로 FX 선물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초소형 통화선물 상품으로 10계약 또는 5계약씩 묶어 시장 상황에 맞게 복합 계약 거래도 가능하며 큰 계약을 유지하던 투자자의 경우 소형 계약으로 포지션을 나눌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3월 27일 KB투자증권 FX마진 마켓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벤 버냉키 미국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의장은 미국의 실업률이 9%대 이하로 하락한 것을 고무적으로 평가한다면서 현재의 초저금리 기조를 지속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미국 버지니아주 알링턴에서 열린 전미기업경제협회 컨퍼런스에서 버냉키 의장은 연설을 통해 최근의 실업률 하락은 2008년 후반부터 지속됐던 대량 실업이 반전될 조짐을 보이고 있음을 시사한다면서 이 같은 변화가 끝날 때까지 실업 문제를 더욱 가시적으로 개선시키기 위해 더욱 신속한 산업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기업과 가계의 소비 수요 촉진이 필요하며 이는 지속적인 통화 완화 정책으로 뒷받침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월 13일 미 연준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에서 시장 예상대로 타겟 금리를 현재 0에서 0.25% 수준으로 동결하였으나 시장이 기대했던 추가 양적 완화에 대한 언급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FOMC 성명서에서는 미국의 실업률이 여전히 높은 수준이지만 최근 몇 개월간 가시적인 하락세를 기록하였고 인플레이션 역시 기대와 달리 억제되어 있는 것 같다는 평가를 한 바 있습니다. 이에 2014년 말까지 현재의 초저금리 기조를 유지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버냉키 의장은 어제 연설에서 많은 거시경제지표들을 통해 고용시장의 개선이 확인되고 있으며 이는 매우 환영할 만한 이슈이지만 장기 실업률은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노동 조건과 시간도 금융위기 발생 이전 수준을 하회하고 있다면서 제반 서장은 여전히 정상적인 경기 상황과 거리가 있다고 현재의 경제 상황에 대해 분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래 차트는 미국의 고용 지표를 나타낸 것입니다. 좌측의 녹색 차트는 지난 2000년 초반부터 미국의 실업률 추이이며 2008년 금융위기 발생 이후 10%대까지 치솟았던 미국의 실업률은 최근 몇 개월 사이 견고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현재는 8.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의 차트는 미국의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비농업부문 고용자수 증가치 추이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2008년과 2009년 금융위기 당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크게 치솟았으며 비농업부문 고용자수 증가치는 바닥을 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11년 중반 이후부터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꾸준히 하락 국면을 보이고 있으며 반면 비농업부문 고용자수 역시 다소 견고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 소식입니다. 어제 스페인 집권 국민당이 지방선거에서 패배한 것으로 집계되면서 스페인의 긴축안 추진에 대한 우려가 증대되고 있습니다. 스페인 국민당 정부는 안달루시아 지역의회 109석 중 50석을 차지하면서 과반수에 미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신 제1야당인 사회당은 47석을 확보하였고 12석을 보유한 좌파 연합과의 연정을 통해 지역의회 내 다수당 지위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안달루시아 지방은 인구 840만 명의 스페인 최대 인구 자치지역입니다. 이처럼 스페인 집권당이 패배함에 따라 스페인의 긴축안이 제대로 추진되지 않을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탈리아의 마리오 몬티 총리는 스페인의 공공재정에 대한 우려감을 드러냈습니다. 몬티 총리는 스페인이 노동시장에서는 상당한 개혁을 이루어냈으나 정부 재정 부분에서는 노력을 게을리한 것 같다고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스페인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부분을 지적하면서 유로존 위기가 다시 재발될 경우 위기가 이탈리아로 지체 없이 전염될 수 있다고 경고하였습니다. 최근 스페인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3월 초 이후 5%대를 지속적으로 상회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은행들은 유럽 중앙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 국채에 투자하고 있으며 해당 보유국채를 다시 ECB에 담보로 제공하여 대출을 다시 받아내고 그 자금으로 다시 국채에 투자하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래 차트는 유럽 주요 국가들의 10년 만기 국채금리 추이를 나타낸 것입니다. 지난해 그리스 부채위기가 고조되면서 이탈리아의 국채금리도 위험 수준인 7%대를 상회하며 시장에 큰 불안감을 안겨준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 문제가 2차 구제금융 패키지 결정 등으로 단기간 안정되고 이탈리아 부채 문제 역시 다소 안정세를 보이면서 이탈리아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5%대로 하향 안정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스페인 국채금리는 최근 들어 다른 주요 국가들의 하향 안정 기조와는 대조적으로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페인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5.3에서 5.4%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 오늘 시행된 이탈리아 정부의 국채 입찰이 당초 계획 물량을 충족하는 수준에서 마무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탈리아 재무부는 3월 27일 화요일 7년과 9년 만기 물가 연동 국채와 2년 만기 제로쿠폰 국채 입찰을 진행하였으며 총 38억 2천만 유로 규모가 발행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당초 이탈리아 정부의 목표 물량인 25억에서 40억 유로 규모에 충족하는 수준입니다. 2년물 제로쿠폰 낙찰금리는 1.86%로 지난주 입찰 당시에 1.93% 대비 하락하였으며 7년물 물가 연동채 역시 지난주에 3.18% 대비 소폭 하락한 3.06%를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경제지표 일정입니다. 오늘 밤 10시에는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가 발표됩니다. 미국 20개 대도시 지역의 단독주택 판매 가격의 변화량을 측정하여 수치한 자료로 주택산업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선도적인 지표입니다. 발표치가 시장의 예상을 상회할 경우 이 역시 미국 부동산 시장의 개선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밤 11시에는 미국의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됩니다. 소비 부문은 미국 경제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발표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올 경우 미국 소비 경기가 개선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새벽 1시 45분에는 미 연준 버냉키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제 전미 기업경제협회 컨퍼런스에서 버냉키 의장은 초저금리 정책 유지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이에 금일 연설에서도 비슷한 입장을 고수할 것인지 또는 추가 양적 완화에 대한 언급을 할 것인지에 대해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날 오후 5시 30분에는 영국의 4분기 경상수지가 발표됩니다. 영국 국립통계청이 발표하는 자료이며 지난해 3분기 영국의 경상수지는 사상 최대 적자폭인 152억 2.26억 파운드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한편 밤 9시 30분에는 미국의 전월 대비 핵심 내구재 주문 변화율이 발표됩니다. 미국 상무부 센서스국에 집계한 자료로 교통수단을 제외하고 제조업자가 주문한 신규 내구재의 총량 변화율을 나타낸 지표입니다. 발표치가 시장의 예상을 상회할 경우 미국 달러화의 강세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KB투자증권 FX마진 마켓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